영턱스 클럽을 몰라? 노래 듣는 감이 별로 안 좋네.
안다고. 야, 꽃냄새.
일단은 한 바퀴 둘러보자.
응.
내가 지금 생각 중인 게 아니야, 이거는 나무야.
이건 조화인가? 어, 어, 진짜네.
진짜 나무인데 내가 리스를 만들까 생각 중이거든?
응.
그러니까 이런 거를 사가지고 리스 틀에다가 리스를 만드는 거야, 동그랗게.
응. 아, 이렇게 동그랗게 해서.
어.
어.
근데 생화로 하면은 되게 그 나무 냄새가 많이 나서 좋대.
어. 그래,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저기 딱 트리다. 근데 오빠,
응.
나 우리 집 들어가잖아. 엄마 아빠 이런 난초 하나 사다 드릴까? <laughs> 네, 이런 거? 이런 인형? 후추 닮은 거 있으면 좋겠다.
너가 좋아하는 거.
나, 어, 나 이런 거 좋아해. 이런 거 너무 예쁘지. 저게 백팔십짜리인데.
음.
근데 아까 처음 게 제일 예쁘지?
큰 차이 없으면 두 번째 거 사면 될 것 같아.
이게 리스 틀도 있네. 그냥 꾸밀 수 있게 틀만 만들어 놓고. 이런 것도, 이것도 예쁘다. 좀 뭉툭한가?
근데 이제 가성비로 따지면은 얘가 괜찮아요. 어.
어, 사실 여긴 잘 안, 안 보이니까.
그렇죠.
어떻게 할래? 이게 차이가 요 발 차이래.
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 볼이.
아, 그럼 좀 더 촘촘하겠구나. 이 열 개는 조금 많고 그냥 깔끔하게 그냥 전구로만 돌릴 건지 그거를 우리가 컨셉을 좀 정하면 좋아.
그치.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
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좀 뭔가 달았으면 좋긴 한데 아까 안에는 어 딱히 막 <laughs>
이쁜 게 없었어? 그러면 저기 내려가 보자. 가격이 다 써져 있네.
정찰가. 정찰가 좋아.
차라리 이런 게 더 낫지 않나?
그러니까 너무 동글동글한 거는 좀 촌스럽고 이제 약간 이런 병정 느낌으로
이, 이런 거, 이런 색깔 있는 거, 이거는.
색깔 있는 거?
이거, 이거.
아, 근데 얘가 좀 안 이쁘잖아, 모양이. 아니야, 이런 병정들 빨간색이랑 그리고
저, 저 빨간색 있다, 저기.
이런? 이런 거?
어, 어, 그 왼쪽에도 빨간색이 있고.
음, 오빠가 봤을 땐 이게 더 예쁜 거 같아?
아, 저것보다?
어.
몰라 나는. 너 알아서 해.
이게 뭔지 잘 모르겠어. 이거는 딱 그 정병 같거든? 근데 얘는 뭘 하는 애들인지 잘 모르겠어.
물어봐. 직업이 뭐냐고. What do you do? 물어봐. What do you do?
아니면은 이런 걸로 맞출래 다?
어, 되게 귀엽긴 하겠다.
이런 걸로 할래 다? 그러니까 전체를 다 이걸로 다 맞추는 거야.
그게 어,
이 색이랑 이 색이랑 섞어서. 이 색이랑 이 색 다음에 이런 거 좀 넣고 이런 걸 좀 넣고.
어, 사람은 사람은 저 저런 거 골프장 가면 많아.
어.
내가 주워 올게.
그래? 그, 그, 진짜?
골프장 엄청 많다니까 저런 거. 내가 주워 온다니까.
그러니까 이런 걸로 그냥 다 그냥 도배를 하는 거지.
음,
이걸로 싹. 큰 것 좀 몇 개 넣고 작은 거 몇 개 해가지고.
음, 그래 그래. 그 이게 더 낫겠다. 사람은 달려 있으면 무서울 수도 있을 것 같아.
무서워? <laughs> 겁쟁이야? 좀 세련되게.
근사하게?
어, 근사하게. 이쁠 것 같지?
봐봐, 이거 머리털 봐봐. 무섭잖아, 머리털.
그럼 이걸로? 이걸로 다 맞춰?
음, 그거 다 빼, 다 빼.
다 빼? 큰 거는 안 하고 작은 걸로만 할까?
큰 거 작은 거 안 섞고?
어.
알았어요?
어, 이건 될 것 같아. 큰 거 안 달아도 될 것 같아. 이거면 충분해. 어, 그렇지. 열일곱.
그거면 돼?
사장님 이거 더 있어요? 어, 안 돼, 후추. 우리 후추. <laughs> 귀여워. 아, 이거 후추 씌워보고 싶다. 어, 이거 후추 할 수 있겠는데? 찔게요.
사봐 그럼.
이거 후추 한번 해줘볼까? 빨간색이 귀엽나?
빨간색이 귀엽지.
어, 이런 것도 있다. 루돌프.
빨간색 뿔이 제일 귀여울 것 같은데?
빨뿔? 헤, 이거 해보자.
음,
귀엽겠다. 이런 거 이쁘네. 이런 거. 그치?
음,
이것도 우리 창문 같은 데다가 해놔도 이쁘겠다.
음.
꽃을 든 남자.
고추?
아? <laughs> 극혐.
서울 패션. 바지 전문점인데 바지 하나도 없어.
<laughs> 호떡을 찾아 헤매다가 호떡 파는 데가 없어가지고 포기하고 미팅 갑니다. 꽃이 너무 추워가지고 죽을 것 같아. 빨리 차에 가서 따뜻하게 담요를 덮어줘야겠어요. 여기 잡아줘. 아, 너무 많이 샀나?
몰라. 오빠야, 잠깐만.
어, 뭐야? 오.
뭐야? 어, 이거는 막 모양 잡을 필요가 없네? 참 세상 좋아졌다.
세상이 언제 안 좋았어?
아니, 원래 이렇게 레이, 그 뭐지 이거? 레이어? 아닌데? <laughs> 와이어?
아, 우리 때는 그냥 나무를 베갖고 왔지.
어, 오버한다.
나무를 베갖고 왔지 진짜로.
맨 밑에부터 해야 돼?
어? 저 산, 산기슭에 올라가고 나무 딱 해가지고. 됐다.
아?
됐어.
뭐가 돼? 아! 아! 아파. 좋아?
오늘 됐어.
끝?
이런 스타일. 우리는 다르게 가.
모히칸 스타일이야?
어. 바짝 세워 이렇게.
천천히 해. 좀 전체적으로 이렇게 내, 내리게 하면 안 돼? 이렇게 위에 올라갔다 내려, 내려갔다 하지 말고.
옆으로 너무 삐죽삐죽 튀어나와 있다고?
음, 좀 전체적으로 가라앉는 느낌으로 했으면 좋겠어.
자격증 있어?
아니, 그냥 내 필이야. 오빠 키 백팔십 맞아?
응.
트리보다 작은데?
얘는 머리를 세웠잖아. 나도 이렇게 하면 똑같다고.
알았어. 됐다.
띠대. 후추야.
됐다.
굉장히 귀여운 척하네.
근데 어디가 시작점이야?
뭘 시작해?
이래서 내가 피지 말라 한 거야. 자, 봐봐. 꼬였지?
인생 꼬있다.
봐봐.
꼬있어.
꼬여버렸지?
안 꼬였는데.
봐봐.
어, 안 꼬였잖아.
아니, 여기가 꼬였잖아. 여기가.
그건 너가 잘못한 거지. 나는 안 꼬였잖아.
아씨. 빡치네.
<laughs> 야, 들어줄까?
아, 진짜 이해 못한다. 여기다가 오라고. 다 했어, 다 했어. <laughs> 팔 아파.
꺼, 꺼내면서 해. 나 지금 풀어주고 있잖아.
나 다리가 너무, 팔이 너무 아파.
그냥 이걸 이렇게 갖고 돌면 안 돼?
돌아.
나한테 잡히면 넌 죽는다.
그만.
어? 잡히면 죽는다 했어. 죽으이.
아!
꼬있다.
돌머리.
얘는 뭐야? 얘는 왜 여기서 놀고 있어?
걔 노는 애야 그냥.
또?
아, 먹고 말라.
따나까? 어.
천천히 가, 천천히. 천천히 가랬다.
아니, 여긴, 여긴 있어줘야지.
천천히 가. 아, 멀미 어지러워. 피니쉬를 해야지, 피니쉬.
아, 내가 다 했다. 자,
죽일까?
내가 잡아주기로 했잖아.
이제 그 영광을 너에게 돌려볼게.
아니야, 오빠가 해봐. 난 밑, 안으로는 잘 못 돌려.
바깥으로 할 건데? 넌 바깥쪽이 신동이야.
와, 우리 이거 한 시간이나 감았어? 어. 지금 어때? 잘 달리고 있어?
응.
됐다! 아, 이쁘다! 오빠가 골프장에서 가져온 진짜 솔방울. 솔방울 좀 부족하다.
그럼 또 골프 치러 가면 되지.
<laughs> 간식?
그치, 이거 먹을까?
어딨지? 크리스마스 선물. <laughs>
Raindrops on roses and whiskers on kittens, bright copper kettles and warm woolen mittens, brown paper packages tied up with strings. These are a few of my.
뭐야?
왜?
아, 있구나.
놀랬잖아, 씨. 아휴. 빨리 돌려. 아이씨.